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분주했던 일상의 소음들이 하나둘 잦아들고 이제 우리는 조용한 밤을 맞이하게 됩니다. 복잡하고 무거웠던 하루를 뒤로한 채 몸은 누웠지만 마음은 여전히 분주합니다. 오늘 있었던 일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고 내일에 대한 걱정이 마음 한편을 무겁게 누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고요한 시간, 우리에게는 특별한 동반자가 계십니다. 바로 성령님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에도 성령님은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십니다. 특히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기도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우리를 잘 아시는 성령님 앞에 서 있습니다. 회개의 눈물도, 감사의 고백도, 미래를 향한 불안도 모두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잠들기 전 반드시 성령님께 드려야 할 네 가지 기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말과 행동, 생각으로 지은 죄를 돌아보며 회개함으로 마음을 비웁니다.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다시 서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감사의 기도입니다. 지나고 보니 오늘도 은혜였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순간 속 감사를 찾아 성령님과 함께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세 번째는 인도의 기도입니다. 계획도 염려도 모두 내려놓고 내일의 길 위에 성령님의 동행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앞날을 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위탁하는 시간입니다. 네 번째는 동행의 기도입니다. 잠든 시간에도 주님은 일하십니다. 두려움 없는 평안한 밤, 성령님과 함께하는 쉼의 기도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네 가지 기도는 단순한 잠자리 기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영적 연결을 다시 맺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성령님께 우리 마음을 활짝 열고 그분의 평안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의 약속이 바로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성령님을 모셔드립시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기도하시며 우리의 영혼을 쉬게 하실 것입니다. 하루 종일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제 그분께 우리의 마음을 하나씩 고백해 보려 합니다. 성령님의 품에 안겨 참된 안식을 누리는 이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성령님께 나아가 봅시다. 오늘 하루의 끝이 곧 은혜의 시작입니다. 이제 또 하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 우리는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말로든 행동으로든 또는 마음의 생각으로든 하나님 앞에 부족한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하지는 않았나요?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며 사랑을 실천하지 못한 순간은 없었나요? 이기적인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못한 때는 없었나요? 이제 또 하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회개의 기도로 마음을 깨끗하게 비운 후 이제 우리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려 합니다. 오늘 하루를 다시 돌아보면 참으로 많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그 은혜들을 놓치고 지나갑니다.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아침에 평안히 잠에서 깨어날 수 있었던 것, 건강한 몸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 숨을 쉬고 생각할 수 있었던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가족과 함께 나눈 따뜻한 대화, 동료와 함께 웃으며 일할 수 있었던 시간, 맛있는 음식을 먹고 편안한 집에서 쉴 수 있었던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상황도 있었을 것입니다. 힘든 일이나 속상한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고 보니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일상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해주십니다. 그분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감사할 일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오늘 하루를 천천히 되돌아보며 감사할 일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작은 은혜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봅시다. 사람들과의 만남, 일터에서의 경험, 가정에서의 시간들을 되새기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 봅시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끊어지지 아니함은 그의 긍휼이 무궁함이라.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아침마다 새롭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부족한 것에서 풍성한 것으로, 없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돌려놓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진정한 감사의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마음을 감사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오늘 하루 동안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들을 구체적으로 떠올려 봅시다. 그리고 그 은혜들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찬양의 마음을 가져봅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백 편 사 절의 말씀처럼 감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아름다운 길입니다. 지나고 보니 오늘도 은혜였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며 성령님과 함께 감사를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울림을 주나요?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감사한 일은 무엇인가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진정한 감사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어떠했나요? 기도를 소홀히 하거나 말씀을 멀리한 시간들이 있었나요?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더 사랑하고 의지했던 순간들이 있었나요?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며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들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분의 빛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숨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성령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회개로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의 말씀처럼 성령님이 주시는 회개의 마음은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거룩한 근심입니다. 지금 이 시간 성령님 앞에 우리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해 봅시다. 오늘 하루 동안 지었던 죄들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진정으로 회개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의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우리의 완악함을 녹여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지은 죄들을 구체적으로 떠올려 봅시다. 그리고 그 죄들을 주님께 고백하며 용서를 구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반드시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의 약속이 바로 지금 회개하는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제 마음을 정결하게 비우고 주님 앞에 다시 서는 시간입니다. 회개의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울림을 주나요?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떠올려 주시는 회개해야 할 것들이 있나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진정한 회개의 마음을 갖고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또 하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회개와 감사의 기도를 드린 후 이제 우리는 앞날을 향한 기도를 드리려 합니다. 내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하루, 새로운 기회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내일에 대한 걱정과 불안도 마음 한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일 해야 할 일들이 잘 될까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은 없을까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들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가족과 직장, 건강과 관계들은 괜찮을까요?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내 힘과 지혜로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내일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고 우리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실 것입니다. 이제 또 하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내가 눕고 자고 깨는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시편 삼 편 오 절의 말씀입니다. 회개와 감사, 그리고 인도의 기도를 드린 후 이제 우리는 마지막 기도를 드리려 합니다. 바로 동행의 기도입니다. 곧 잠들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의식이 있는 깨어있는 시간이 끝나고 무의식의 잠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때로는 이 시간이 두렵기도 합니다. 혼자 남겨진 것 같은 느낌, 어둠 속에서 느끼는 외로움, 꿈속에서 만날 수 있는 불안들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놀라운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잠들 때에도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의식을 잃은 시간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볼지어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잠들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잠든 시간에도 주님은 일하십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시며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기도로 잠들 때 내 영혼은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 여정이 마무리됩니다. 회개와 감사, 인도와 동행의 고백을 따라 성령님과 함께한 이 소중한 시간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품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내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의 고백이 지금 우리의 마음에 울려 퍼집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성령님께 솔직히 고백했습니다. 그분의 용서와 은혜 안에서 우리의 마음은 정결하게 씻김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지나고 보니 오늘도 은혜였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인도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내일에 대한 모든 계획과 걱정을 주님께 맡기며 성령님의 지혜로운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앞날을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미래를 온전히 위탁했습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동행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밤에도 우리와 함께 하실 성령님의 임재를 구하며 평안한 잠과 주님 안에서의 쉼을 간구했습니다. 이 네 가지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마음은 평안해졌고 우리의 영혼은 안식을 찾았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의 축복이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잠들 때 우리의 영혼은 가장 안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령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우리는 두려움 없이 잠들 수 있습니다. 잠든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내일을 위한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의 약속 위에서 우리는 평안히 잠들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우리는 새로운 은혜로 충만한 마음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밤 성령님과 함께 나눈 이 기도의 시간들이 내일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입니다. 회개의 기도로 정결해진 마음, 감사의 기도로 충만해진 마음, 인도의 기도로 평안해진 마음, 동행의 기도로 안전해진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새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내일 아침에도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성령님의 품에 안겨 편안히 잠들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의 끝이 곧 은혜의 시작이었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리로다. 낮에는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는 달이 너를 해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에서 칠 절의 축복의 말씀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 이 밤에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평안 가운데서 깊은 잠을 주시고 내일 아침 새로운 은혜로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잠드는 복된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의 말씀처럼 잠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내일을 위한 준비를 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평안으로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는 성령님께 밤 동안의 동행을 구하려 합니다. 이 밤에 우리와 함께 하셔서 평안한 잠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무서운 꿈이나 불안한 생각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시편 사 편 팔 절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족들도 평안한 밤을 보낼 수 있게 해주시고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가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안전하게 잠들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 이 밤 동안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들어오셔서 상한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지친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구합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주님의 새로운 은혜로 충만한 마음으로 일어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의 뒤와 앞을 둘러싸시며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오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뒤와 앞을 둘러싸시며 우리를 지키십니다. 두려움 없는 평안한 밤, 성령님과 함께하는 쉼의 시간을 누리게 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어둠이 두렵지 않습니다. 외로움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둠도 주에게서는 어둡지 아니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빛이 나니 주에게는 어둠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는 어둠과 빛이 같습니다. 이제 성령님의 품에 안겨 편안히 잠들 준비를 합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평안 속에서 깊은 잠을 잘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울림을 주나요? 잠들기 전에 성령님께 가장 간절히 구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성령님의 동행하심을 믿으며 주님 안에서 평안히 잠드는 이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일을 내가 알지 못하나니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일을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앞길을 맡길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내일에 대한 모든 계획과 걱정을 하나님께 내려놓으려 합니다. 내일 해야 할 일들, 만나야 할 사람들, 내려야 할 결정들을 모두 주님께 맡깁니다. 내 힘과 지혜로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무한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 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내일 일을 위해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올바른 말을 하게 하시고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게 하시며 사랑으로 사람들을 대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실 것입니다. 계획도 염려도 모두 내려놓고 내일의 길 위에 성령님의 동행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앞날을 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위탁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성령님이 밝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을 때 우리는 평안 가운데 걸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울림을 주나요? 내일에 대해 가장 걱정되는 것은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주님께 맡길 수 있을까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내일을 향한 평안한 마음을 갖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